위치가 너무 안 좋아서. 아, 일단 같은 편 종족은 저그, 토스, 토스. 투저그, 투토스예요, 우리 편은. 상대방은 저그, 테란, 프로토스. 열한 시가 뭔지 모르겠네. 일단 해처리 두 개로 네, 입구를 틀어 막겠습니다. 열한 시 뭘까요? 저그 같은데? 아, 테란이네. 양쪽에 투테란이 있네. 양쪽에 투테란. 그리고 세 시가 프로토스겠네요, 그러면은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뮤탈리스크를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대충 종족적으로 봤을 때도 뮤탈이 괜찮을 것 같아. 라바로 옮겨줍니다. 라바로 옮겨주면서 혹시라도 상대방이 정찰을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라바로 틀어 막아버리는 거예요. 오, 캐논러시 이거 과연 실패했죠? 이 정도 됐으면 실패한 거야, 저거는. 성큰 한 두 개 정도 지어놓자. 안전한 게 좋은 거니까. 그렇다고 너무 많이 지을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양쪽 투테란이라서 한 방 나오려면은 시간 좀 걸리거든요. 메딕 누나 갖춰줘야지 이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두 개 정도만 일단 지어놓고, 그 다음에 아예 가스가 이상하다. 이 맵이 가스가 이상해. 열두 시 쪽이 여섯 시도 그렇고. 하필이면은 왜 저그들이 열두 시 여섯 시가 나왔지? 그것도 같은 편이. 가스가 이게 좀 겹쳐져 있어가지고 오히려 저게 비효율적이지 않나? 잘 모르겠네. 일부러 저렇게 겹쳐서 만들어 놓은 건가, 맵을? 여섯 시는 모르겠는데 열두 시는 음, 글쎄요. 아홉 시 뭐해? 오, 질러 들어갔어. 어, 좋아요. 어, 아홉 시 끝나겠는데? 굿인데요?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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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한테 올라나? 잠깐 좀 더 짓자. 어, 양쪽으로 다 나와요. 무서워요. 성큰 최소 다섯 개 정도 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레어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뭐 저한테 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한 게 좋은 거잖아요. 네. 항상 안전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아홉 시가 막히긴 막혔는데 그래도 피해를 많이 좀 어느 정도 준 것 같고요. 일곱 시 분이, 여섯 시 분은 저글링을 뽑으면서 하고 있고, 다섯 시 분은 더블 넥인데 가스를 캐지도 않아요. 올려놓고서. 이거는, 음, 뮤탈 가면서 그거 가야 될 것 같아요. 뮤탈 하면서 퀸, 네. command 먹방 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빠른 뮤탈은 아니거든요. 지금 제가 굉장히 빠른 뮤탈은 아닌데 아무래도 입구를 hatchery 두 개로 틀어 막았다 보니까 이렇게 빠른 뮤탈은 아니에요. 네, 빠른 뮤탈은 아니지만 그래도 뮤탈 쓰면은 꽤 나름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스 하나 더 올려. 어, 이거 한 방 나온다. 와, 한 방 엄청 많이 나와. sunken 아끼지 마. 네, 저한테 안 오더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sunken을 많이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한테 올 확률이 좀 높을 텐데, 근데 위치상으로 봤을 때 나한테 오진 않네. 여섯 시로 간다. 이거 막을 수 있나, 여섯 시? 일곱 시가 도와주고 하면은, 아, 못 막겠다. 저거 너무 많다. 아, 미쳤어. 너무 많어. 바로 가디언 가야 될 것 같은데? 저는 못 도와주죠. 어. 다섯 시가 좀 zealot 좀 많이 뽑아주면 되는데 삼 넥서스 가고 있어. 병력 안 뽑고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지고 있는데? 가디언으로 바로 가야 되겠다. 뮤탈 뽑지 말고. 아니, 뮤탈 그래도 뽑아야 되겠죠? 저그한테 뮤탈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overlord 씨. 여섯 시 막았나? 어, 설마 이거 막나요? 어, 저글링 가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막았어? 우와, 저걸 막네? 대박인데? 그래도 command 먹방 한번 해줘야 되겠지? 자, 하이브 완성됐고요. Great Spire 눌렀어요. 생각보다 가디언이 좀 빨리 나올, 나올 겁니다. 예. 상대방이 예상했던 것보다 가디언이 좀 빨리 나올 거야. 그래서 깜짝 놀랄 겁니다, 분명히. 아, 건들지 마. 아프단 말이야. 아, 안돼. 설마 잡혀. 와, 씨, 잡힐 뻔했어요. <laughs> 한 방 맞았어. 바로 잡혔다, 이거.
가스가 많이 무-, 부족해, 확실히. 뮤탈리스크를 쓸 거라서 가스가 많이 부족해요. 퀸 나왔나요? 퀸? 퀸 아직 안 나왔죠. 빨리 퀸이 나와줘야 될 텐데. 아, 여기 있었구나. 야, 너 왜 거기 있었니? 자, 바로 갑니다. 이거는 지금 열한 시가 산책하러 밖으로 나왔는데, 아, 여섯 시 완전 떨리, 떨리겠네. 아, 큰일났다. 할 때 옆구리를 쳐야 돼, 옆구리. 가장 중요한, 네, 옆구리. 잘 가요. 빠이빠이. 일단 command를 먹어줍니다. 칠백오십까지 만들어 놓으면은, 네, command 먹을 수 있고요. 일단 하나 먹었고요. 네, 돌아갑니다. 할 일 다 했으니까 일로와. 아, 근데 여섯 시가 아, 도와주긴 해야 되겠다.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알았어, 도와줄게. 미안해, 늦게 와서. 나도 일찍 가려고 했는데 나도 같은 저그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. 야, 가스 이거 너무 이상하게 파는, 이상하게 파는 것 같아요. 뭔가 세 마리 다 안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인데. 자, 가디언으로 이제 변태를 하면 좋긴 좋은데 가스가 너무 없어가지고 가디언 쓸 여건이 안 돼요 지금. 어, 야야, 미안 미안, 잘못했어. 안 까불게. 근데 여기 랠리가 여기 다 찍혀있나? 한시도 근데 command 먹방 한번 해줘야죠. 예. 열한 시만 하면은 또 한 시가 삐져요. 왜 나는 안 해주냐고. 어? 왜 나는 왜 command 먹방 안 해주냐고 하면서, 예, 삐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시도 먹어줘야 됩니다.
가자. 먹으러 갑니다. 자, 일단은 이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있잖아요. 네. Armory. 네, 일단 이거부터 파괴시켜주고요. 업그레이드 하지 마세요. 메딕한테 parasite 한번 걸어주고, 그리고 이제 command 먹방을 하러 갑니다. 백 퍼센트 먹고요, 백 퍼센트. Command는 먹힐 수밖에 없어. 자, 그리고 자폭맨 한번 뽑아주고요. 위에 것도 먹어줍니다. 뭐 정면으로 오는데 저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추가 병력 뽑아서 막아주면 되는 거고. 예. Command 하나 더 먹고요. 자폭맨 곧 있으면 나오거든요. 어, 센터 싸움 치열합니다. 자, 자폭맨 나오면 자폭맨으로, 예, 정리해주면 돼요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그거 나온다. 나와라! 터트려! 펑! 아이, 어, 그렇지. 나쁘지 않았고요. 더 뽑으세요, 더. 다 먹어, 그냥. 돼지처럼. 다 먹으란 말이야. 뮤탈 더 뽑고요. 하나 또 먹었어요. 네 개째. 욕심쟁이, 욕심쟁이. 예. 에스씨브이 다, 다 죽었네. 여기서 또 만들어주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요, 뭐 서플 있는 곳 있잖아요. 딱 가가지고 한 요, 요 사이? 여기 사이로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터지는 거죠. 바로 이렇게. 네, 그럼 한 번에 세 개 터지고요. 자폭맨 또 나왔어요. 가서 펑! 그렇지. 네 마리씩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가디언은 열한 시 쪽, 네, 정면 치고 있는데 가디언 가면은 또 깜짝 놀랄 거예요. 아, 근데 가스가 진짜 없다. 아. 탱크만 잡으세요. 탱크만. 탱크만 잡으면 되고요. 네, 셋이 나갔고요. 어, 리버 폭탄 드랍하고 있었구나. 자, 자폭맨 한번 또 가가지고 서플 주변에다가 이렇게 박아줍니다. 그럼 알아서 잘 터질 거예요. 하나 더. 어, 정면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가디언이 많고 또 같은 편의 병력도 있잖아요. 어느 정도. 네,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. 그리고 sunken을 더 지어서 시간벌이용으로 지어주면 되겠죠. 어, 뮤탈리스크인가요 저거? 음, 그렇군요. 저도 똑같은 뮤탈리스크로 그냥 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자폭맨 많거든요. 가서 그냥 꼬라 박어. 그렇지. 유닛이 좀 많이 나오네요. 서플을 다 파괴시켜줍니다.
드랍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드랍 업그레이드를 좀 늦게 했네 내가. 자, 북맨 출동. 터트려. 벙커 터트릴래 우리? 벙커에 뭐 들어가 있나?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네요. 아, 레이스 그만 뽑으세요. 아직 드랍 업그레이드가 안 돼가지고 드랍 업그레이드 되면 열한 시 쪽에다 딱 떨궈주면 될 것 같은데. 아홉 시 쪽도 괜찮을 것 같고. 야, 어택 당 시켜놔. 예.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됐나? 언제 되지? 여기다 양념 딱 한번 묻혀주자. 아, 나갔네. 양념 묻혀주기. 네. 양념을 버무려줍니다. 이렇게 같은 평가까지 같이. 드랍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안 돼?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좋았어. 자폭맨 많이 뽑았거든요. 됐다. 업그레이드 됐어요. 일로와. 너도 타 빨리. 다 탔지? 너도 타고. 아, 나가지마. 아직 노란색 안 나갔죠? 안 나갔다고 해주세요. 아, 다 나갔네. 아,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. 같은 편 거를 네, 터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. 근데 동맹을 다 끊을게요. 근데 다 나갔어요. 이 사람들 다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, 문제 없습니다. 네, 배신 때리는 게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어차피 나간 사람들이에요. 나간 사람들. 그냥 한번 터, 터트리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, 터트리는 거만 한번 해보고. 어, 여기 서플 많다. 여기 서플 여기다 한번 터트려볼까 그러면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작품이 몇 개 있죠? 세 개. 아직. 아, 여기 이거 떨구면 되겠다. 그렇지. 여섯 개. 여섯 마리.
떨구고. 이게 어떻게 터질까요? 떨어지면서 잘 터질라나? 이쪽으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잘 터질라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에이, 별로 멋있게 터지진 않네. 이거나 터트려. 그래, 잘했어. 그 다음 여기. 근데 별로 멋있게 터지진 않네요. 뭔가 가면서 그냥 낙하산 드랍으로 가야 되나? 아, 낙하산 드랍 궁금하신 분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알려드릴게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을 위해서, 이거 병력이 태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쭉 가세요. 가는 도중에 U키를 누르고 overlord를 클릭하시면은 떨어지면서 이렇게 떨어져요. 낙하산 드랍이 됩니다. 네. 간단하죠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여기다 떨구면 딱이겠다. 잠깐만. 요정, 요정쯤 딱 떨구면 되겠는데? 와우! 몇 마리 잡았어 방금. 대박인데? 이야. 아, 깨지마. 서플 파괴시켜보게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와, 이거 멋있다. 이야! 어, 방금 이거 멋있는데? 와, 저, 저 괜찮았다. 맞죠? 저 괜찮은 것 같아. 방금 거. 자폭맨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 한 번만 더 쏘고 나갈게요. 예. 어차피 게임은 끝났잖아요. 어, 여기, 여기 괜찮겠다. 예. 이 공간 괜찮은데? 그만 나와, 그만 나와. 어, 파괴시켜버려. 두 방에 그냥 파괴해야 되네. 여기 한번 떨궈볼까? 기다려봐. 여기 한번 떨궈보자. 지금, 지금 뻘짓하고 있는 거예요. 뻘짓하고 있는 건데. 오, 터져. 아, 좀 포지션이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좀 멋있게 떨어져야 돼요. 그래야 터지는 게 약간 멋있. 와우! 괜찮았어. 어, 괜찮았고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이쪽에. 아까 서플 터지는 것처럼 터져라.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글쎄요, 좀, 좀, 좀 아쉽네. 조금 아쉬워요. 네. 리버 터트리고 probe나 잡고 나갈게요. <laughs> 펑! 그렇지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쪽. 딱 여기다 어택 시켜놓으면은 양쪽으로 다 터지겠죠? 왜 거기서 터졌지? 난 분명 여기다 어택을 눌러놨는데. 네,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.